안녕하십니까. 서울특별시의회 제이백구십일 회 임시회 보건복지위원회 의정활동 소식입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들에 대한 지원이 강화됩니다. 지원 대상자에 대한 생활보조비 지원 금액이 현행 월 칠십만 원에서 월 백만 원으로 인상되고 건강관리비도 지원을 할 수 있게 된 건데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어르신들의 생활 안정과 복지 증진, 그리고 인권과 명예를 회복하는 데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제이백구십일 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보건복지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가 이월 이십일일부터 삼월 육일까지 십오 일간의 일정으로 열린 제이백구십일 회 임시회에서 소관부서에 대한 각종 현안을 처리했습니다. 제이백구십일 회 임시회 폐회 중이던 삼월 이십삼일에는 상임위원회를 열어 이천이십 년도 제일 회 추경안 처리를 위한 관련 예산을 심의하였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는 소관부서와 각 실국별 신년 업무보고와 함께 예산 전용 사항을 보고받고 각종 안건을 심의했습니다. 임시회 기간 심의 검토된 안건은 모두 열한 개 안입니다.
장애인 가정의 임신, 출산, 양육 지원이 확대됩니다. 시민들의 생활 안정을 위한 추경안 심사도 이뤄졌는데요. 이 밖에도 어떤 논의가 이뤄졌는지 계속해서 보건복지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 살펴보겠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가 코로나십구 조기 종식을 위해 전력을 다하고 있는 집행부를 격려 방문했습니다. 보건복지위원회는 지난 이월 이십오일 서울시 재난안전대책본부를 방문해 서울시의 코로나십구 대책 상황을 살펴보고 개인위생 관리에 있어 시민 불편을 최소화해 줄 것을 주문하는 한편 조속한 진단과 치료를 위한 진단키트 및 의료장비 등의 확보에 문제가 없도록 대비해 줄 것을 당부하였습니다.
개인 로컬 의원에서 이 환자는 그 대상자다라고 해서 보냈는데 중요한 건 키트가 없다고 해서 되돌려보낸 상황이 십오 일간 있었, 있었어요.
종로보건소에서 예, 그런 문제가 있었.
그러니까 그 선별진료소나 이런 데서 키트가 없다든지 아니 진단 장비가 부족해서 환자를 돌려보낸다거나 그런 경우는 이제 없어야 되는데 거기에 대한 대책은 어떠신가요?
예. 예. 예.
코로나십구 대책부서와 방역 현장에서 일하는 집행부의 안전에 각별히 유념해달라는 당부도 이어졌습니다.
장기화됨으로 인해서 그 투입하는 인력 투입들 되신 분들의 피로도 누적이 염려가 되고 장기화되는 것에 대한 대비, 대비를 좀 세워 주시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이와 함께 보건복지위원회는 전문가 의견 청취와 의료진 확보를 위해 서울시 의사회 등 전문가 집단과의 협조 체계를 강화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재난긴급생활비 지원을 위한 서울특별시 저소득 주민의 생활안전 지원에 관한 조례 개정안이 가결되었습니다. 이로써 서울시에서는 재난긴급생활비 지원을 통해 중위소득 백 퍼센트 이하 백십칠만 칠천 가구를 대상으로 최대 오십만 원까지 지원이 이뤄집니다. 기존 사회보장제도의 대상이 중위소득 팔십오 퍼센트 이하로 한정되었던 것에 비해 지원 대상 규모가 대폭 늘어난 겁니다.
주민 세금으로 어려울 때 또 주민들에게 돌려드리는 거잖아요. 예. 최대한 주민 편에서 어, 가뜩이나 어려운데 어, 이런 것까지 또 어렵게 할 게 아니라 어, 좀 더 주민들께서 아 정말 이번에 좀 잘 하는 것 같다라는 소리 들을 수 있도록 예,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조례안 통과로 대상자들은 누구나 동주민센터를 통해 접수가 가능하며 신청 시민은 가구별 지역사랑상품권 또는 선불카드 중 직접 선택하여 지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지역사랑상품권을 선택했을 경우는 십 퍼센트의 추가 지급 혜택도 받게 됩니다. 긴급생활비의 체계적인 지원과 관리에 대한 당부도 이어졌습니다.
이제 긴급생활비 지원이 향후에 경기 활성화에 어떤 효과를 미쳤는지, 그리고 그 지급 대상과 범위가 적절했는지에 대한 분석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향후 다른 재난이 발생했을 때 이게 타산지석으로 삼을 수 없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반드시 이거 그냥 집행하고 그만이라는 식이 아니라 그 집행 과정을 면밀히 분석해서 보고서가 나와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와 함께 보건복지위원회는 사회적 약자를 비롯해 사회 취약계층에 대한 지원이 누락되지 않도록 세심하게 배려해 줄 것을 당부하는 한편 처음으로 시행되는 긴급생활비 지원이 향후 경험적인 근거로 자리매김하기 위해 철저하게 점검하고 실행해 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선진국에서는 시민이 독성물질에 중독되었을 경우 응급 의료정보를 제공하고 있으나 우리는 응급실을 가는 것 외엔 다른 방법이 없는 상황인데요. 독성물질 중독으로부터 시민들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이제 응급의료정보를 제공하게 됐습니다. 시민 리포터가 찾아가서 자세한 내용 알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가습기 살균제 사건, 라돈 침대 파문 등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생활용품에서 발생하는 유해물질로 건강을 위협받고 있습니다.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우리가 알지 못하는 사이 많은 독성 물질에 노출되고 있습니다. 시민의 안전은 어떻게 지켜져야 하는가? 그 해답을 제가 찾아보겠습니다. 서울시의회는 제이백구십일 회 임시회 본회의에서 서울특별시 독성물질 중독 예방 및 사고 안전에 관한 조례안을 가결했습니다. 조례안을 자세히 살펴보면 독성물질 중독으로 인한 시민의 피해를 예방하고 시민이 중독 사고 시 적절한 응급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을 수 있도록 중독관리센터의 설립 필요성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독관리센터가 왜 필요한지, 또 설치될 경우 우리 사회에서 어떤 역할을 하게 되는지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서울시와 함께 독성물질 중독관리센터를 연구해온 예방의학 권위자 최재욱 교수님을 만나보겠습니다.
환경성 물질, 라돈이나 방사선 물질이나 석면 등과 같은 그런 경우에만 하나요. 통계가 잡히고 있어서 정확한 정보를 알 수 없고요. 이런 독성 물질을 어떻게 정보를 얻어야 될지, 내가 어떻게 예방해야 될지, 그리고 이런 부분을 어떻게 치료해야 될지에 대해서 시민들도 잘 모르시고 일반 의료인들도 좀 잘 모르는 그런 어려운 점이 있는 것이 우리의 현실입니다. 환자의 치료나 혹은 정보의 제공을 넘어서 의학적인 전문적인 정보까지 의료인에게 제공할 수 있는 기능을 중독관리센터가 하게 될 겁니다. 어, 대국민, 대시민들에게 이런 중독 관련된 걸 예방하기 위한 홍보나 또 교육, 대중교육 프로그램이나 이런 부분들도 같이 어, 업무를 진행하게 될 예정입니다.
시민들의 불안감을 해소하고 건강을 위해 중독관리센터는 꼭 필요해 보이는데요. 이번 조례안 통과를 계기로 서울시의 중독관리센터가 마련될 수 있기를 기대해보겠습니다.
갑작스러운 질병이나 사고로 긴급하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가 확대됩니다. 종전 다섯 개 구, 여든여덟 개 동에서 운영되던 돌봄 에스오에스 센터가 열세 개 구로 확대되고 서비스 대상도 늘어나게 되는 건데요. 갑작스러운 위기 상황에 놓인 시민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제이백구십일 회 서울특별시의회 임시회 보건복지위원회의 의정활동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